네, 안녕하십니까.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BMW의 최고급 세단 i7 차량입니다. 네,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이지만 i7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어, 보여드리면 설명드리겠습니다. 전국에 지금 i7 오십 모델이 전시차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i7 eDrive 오십 같은 경우는 후륜 모델입니다. 싱글 모터로 후륜으로 들어가게 되고 배터리 용량은 동일하게 백오 점 칠 킬로와트시 들어가게 되고요. 최대 출력은 사백오십오 마력입니다. 최대 토크는 육십육 점 이팔 토크, 제로백은 오 점 오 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안전 최고 속도는 이백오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. 일 회 완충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오십오 킬로미터 찍혀 있지만 실제로는 한 오백이십에서 오백사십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i7 오십 M 스포츠 Limited 모델 같은 경우는 모든 옵션이 동일하게 다 들어가지만, 어, i7 오십 모델 제일 좋은 점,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간다는 거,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가는 대신 스카이루프 라운지는 빠지게 됩니다. 시어터 스크린과 executive 라운지 시트가 빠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반면, 그 다음에 일반 i7 오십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열 executive 라운지 시트와 시어터 스크린이 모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원하는 옵션으로 구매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고요. 그 점에 대해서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좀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운지 시트 같은 경우는 이 열 상석에서 어, 아시다시피 라운지 시트가 가능하냐 안 하냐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위쪽에 시어터 스크린이 들어가느냐 빠지느냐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아시다시피 i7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인 세븐의 차량입니다. 그래서 대표님들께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법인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법인 플릿 칠 퍼센트까지 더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릴 거고요. 재구매에다가 트레이딩까지 하시면 추가 오 퍼센트까지 가능하시다는 점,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최대 트레이드인 같은 경우는 삼, 사, 오 퍼센트 이렇게 더 받으실 수가 있어서 그 점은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i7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혜택으로는 삼 년 무제한 충전 카드가 나가고 있습니다. 일 년에 자동차세가 십삼만 원 고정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무제한 충전 카드가 나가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곳에서든 무료로 충전 가능하시다는 점, 삼 년 동안은 유지비가 없다는 점, 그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요. 지금 십일월 달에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. 연말 조건이니까 문의 주시고, 어, 맡겨주시면은 최고의 서비스로 고객님들께, 대표님들께 좋은 차량 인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